계란보다 싸고 고기보다 강한 시니어 단백질 3가지를 공개합니다. 이 음식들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 음식들의 진짜 힘을 모르고 계십니다. 실제로 미국 노화연구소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단백질 섭취로 70대 이상에서도 근육량 증가가 가능하다고 발표했습니다. 특별한 운동이나 보충제 없이도 말이죠. 또한 하버드 의과대학의 20년 장기 연구에서는 단백질 섭취량이 충분한 65세 이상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사망률이 23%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빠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30대부터 매년 1%씩, 50대부터는 매년 2%씩 줄어들어요. 이를 의학적으로 근감소증이라고 부릅니다. 무서운 것은 근감소증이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국제근감소증 연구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근감소증이 있는 노인의 사망 위험이 정상인에 비해 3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또한 낙상으로 인한 골절 위험도 5배나 높아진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비싼 단백질 파우더나 보충제에만 의존하시죠. 시중에 판매되는 단백질 보충제 한 통이 5만 원에서 10만 원을 호가합니다. 한 달이면 몇십만 원이 들어가는 셈이죠. 하지만 세계보건기구 권장사항에 따르면 자연식품에서 얻는 단백질이 인공 보충제보다 흡수율이 높고 부작용이 적다고 합니다. 실제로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의 연구에서는 자연식품의 단백질 흡수율이 보충제보다 평균 15에서 20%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자연식품으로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소개할 음식 하나는 당뇨가 있는 분들이 특히 주의해서 드셔야 하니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식단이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부터 30일 챌린지에 도전해보세요. 제가 알려드릴 3가지 단백질 중 하나를 매일 드시고 댓글에 30일 챌린지 시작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계란보다 싸고 고기보다 강한 단백질 식품 3가지를 하나씩 공개합니다. 여러분, 단백질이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을 정확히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단백질은 근육만 만드는 줄 알고 계시는데 실제로는 훨씬 광범위합니다. 우리 몸의 효소, 호르몬, 항체는 모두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인슐린도 단백질이고 성장 호르몬도 단백질입니다. 면역 시스템의 핵심인 백혈구도 단백질 없이는 제대로 작동할 수 없습니다. 단백질 부족의 신호를 아시나요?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상처가 잘 낫지 않는 것도 신호입니다. 하지만 가장 위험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 근육 손실입니다. 미국 텍사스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단백질 부족은 24시간 이내에 근육 분해를 시작시킨다고 합니다. 우리 몸은 단백질이 부족하면 생존을 위해 근육을 분해해서 필요한 아미노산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진화적으로 생존을 위한 메커니즘이지만 현대의 시니어에게는 치명적입니다. 왜냐하면 한번 분해된 근육을 다시 만드는 것은 젊을 때보다 훨씬 어렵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나이가 들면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20대와 70대를 비교했을 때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전환되는 효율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째, 기초대사율이 떨어집니다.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는 조직입니다. 근육 1kg이 하루에 소모하는 칼로리는 약 13칼로리인데 지방은 고작 4.5칼로리만 소모합니다. 따라서 근육이 줄어들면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찌기 쉬워집니다. 이것이 중년 이후 복부 비만이 급격히 늘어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둘째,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집니다. 근육과 뼈는 서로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육이 뼈에 가하는 물리적 자극이 뼈의 밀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거든요. 실제로 국제골다공증재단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근감소증이 있는 노인의 골절 위험이 정상인보다 3배에서 5배 높다고 합니다. 특히 고관절 골절의 경우 그 위험도가 더욱 높아집니다. 셋째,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우리 몸의 항체와 면역세포는 모두 단백질로 만들어지거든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감기 한번 걸려도 쉽게 낫지 않고 상처 회복도 늦어집니다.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중 이탈리아에서 실시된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 섭취가 충분했던 고령자들의 중증 진행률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현저히 낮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넷째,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근육은 포도당을 저장하고 사용하는 주요 기관입니다. 근육량이 부족하면 혈중 포도당이 제대로 처리되지 않아 혈당이 불안정해집니다. 미국 당뇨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근감소증이 있는 고령자의 당뇨병 발생률이 정상인에 비해 2.3배 높다고 합니다. 다섯째, 인지능력 저하가 가속화됩니다. 뇌도 단백질로 이루어진 기관이며 신경전달물질도 아미노산에서 만들어집니다. 단백질 부족은 치매 발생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도쿄대학의 20년 추적 연구에서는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고령자 그룹에서 치매 발생률이 1.8배 높았다고 보고했습니다. 한국영양학회에서는 65세 이상 성인의 경우 체중 1kg당 1.2g의 단백질 섭취를 권장합니다. 60kg 어르신이라면 하루 72g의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2021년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를 보면 65세 이상 고령자의 40% 이상이 권장량의 80%도 채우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여성 고령자의 경우 그 비율이 더욱 높아서 50% 가까이 됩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식욕 감퇴입니다. 나이가 들면 미각과 후각이 둔해져서 음식 맛을 제대로 느끼지 못합니다. 또한 위장 운동도 느려져서 쉽게 배가 부른 느낌을 받습니다. 둘째, 치아 문제입니다. 치아가 불편하면 단백질이 풍부한 고기나 견과류 등을 씹기 어려워집니다. 자연스럽게 부드러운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게 되죠. 셋째, 경제적 부담입니다. 고품질 단백질 식품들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비쌉니다. 연금만으로 생활하는 고령자들에게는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넷째, 조리의 어려움입니다. 혼자 사는 고령자들이 늘어나면서 복잡한 요리를 하기 어려워합니다. 간편한 즉석식품에 의존하게 되는데 대부분 탄수화물과 나트륨 함량이 높고 단백질은 부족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잘 흡수되는 단백질을 먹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효소 분비가 줄어들고 위산도 약해져서 단백질 흡수율이 떨어지거든요. 실제로 젊은 성인의 단백질 흡수율이 90% 이상인 반면 70세 이상에서는 70, 80% 수준으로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단백질의 종류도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 9가지와 비필수 아미노산 11가지, 총 20가지 아미노산으로 구성됩니다. 이 중 필수 아미노산은 우리 몸에서 합성할 수 없어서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완전 단백질이란 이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적절한 비율로 들어있는 단백질을 말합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대부분 완전 단백질이지만 식물성 단백질 중에는 일부 아미노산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식물성 단백질도 여러 종류를 조합해서 먹으면 완전 단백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단백질 상호 보완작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니어에게는 소화가 쉽고 흡수율이 높으면서도 경제적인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바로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세 가지 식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멸치입니다. 멸치하면 대부분 칼슘만 떠올리시겠지만 실제로는 단백질의 보고입니다. 마른 멸치 100g에는 단백질이 무려 72g이나 들어있습니다. 이는 계란 12개, 두부 5모, 닭가슴살 300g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멸치의 단백질이 필수 아미노산 9가지가 모두 들어있는 완전 단백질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멸치에는 라이신과 메티오닌이 풍부한데 이 두 아미노산은 식물성 단백질에서 부족하기 쉬운 성분들입니다.
따라서 멸치를 곡류나 채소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 상호 보완작용이 일어나서 더욱 효과적입니다. 멸치의 장점은 단백질만이 아닙니다. 칼슘 함량이 우유의 7배나 됩니다. 멸치 100g에는 칼슘이 2200mg이나 들어있어요. 이는 성인 하루 권장량의 3배가 넘는 양입니다. 또한 멸치에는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합니다. 특히 DHA와 EPA가 많이 들어있는데 DHA는 뇌 건강에, EPA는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알츠하이머 예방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인성분도 풍부해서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비타민 D도 들어있어서 칼슘 흡수를 도와줍니다. 이처럼 멸치는 단백질, 칼슘, 오메가3, 인 비타민 D까지 시니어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갖춘 완벽한 식품입니다. 가격 면에서도 멸치는 매우 경제적입니다. 마른 멸치 100g 한 봉지가 보통 3,000원에서 5,000원 사이입니다. 이를 여러 번에 나누어 사용하면 하루 비용이 500원도 안 됩니다. 같은 양의 단백질을 닭가슴살로 섭취한다면 3,000원 이상 들겠지만 멸치로는 훨씬 저렴하게 가능합니다. 또한 멸치는 보관도 쉽습니다. 밀폐용기에 넣어두면 상온에서도 몇 달간 보관 가능합니다. 멸치를 활용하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멸치볶음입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멸치를 볶다가 간장, 설탕, 참기름으로 간을 맞추면 됩니다. 견과류나 고추를 넣어도 좋습니다. 국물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멸치로 우린 육수는 감칠맛이 뛰어나고 영양가도 높습니다. 된장찌개, 김치찌개, 미역국 등 어떤 국물 요리에든 사용할 수 있어요. 치아가 불편하신 분들은 멸치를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 사용하시면 됩니다. 밥에 뿌려 드셔도 좋고 죽에 넣어도 좋습니다. 멸치가루를 만들 때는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한 후 믹서기나 커피 그라인더로 갈면 됩니다. 멸치젓갈로 만들어도 좋습니다. 생멸치에 굵은 소금을 뿌려 절인 후 발효시키면 감칠맛 나는 젓갈이 됩니다. 김치를 담글 때나 나물을 무칠 때 사용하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다만 멸치를 드실 때 주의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나트륨 함량이 높습니다. 마른 멸치 100g에는 나트륨이 약 4,500mg 들어있어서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조리할 때 소금을 적게 넣거나 물에 살짝 헹궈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퓨린 성분이 있어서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하셔야 합니다. 퓨린은 체내에서 요산으로 변하는데 요산이 과도하게 쌓이면 통풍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갑각류나 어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섭취 전에 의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과도한 섭취는 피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 10에서 20g 정도가 적당합니다.
두 번째 단백질 식품은 바로 콩나물입니다. 콩나물을 단백질 식품이라고 하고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콩나물의 진짜 가치를 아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콩나물 100g에는 단백질이 약 4-5g 들어있습니다. 이는 두부의 절반 정도 수준이지만 콩나물만의 독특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소화가 매우 쉽습니다. 콩이 발아하는 과정에서 복잡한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분해되어 있어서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효소도 활성화되어 있어서 자체적으로 소화를 도와줍니다. 둘째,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합니다. 콩나물 100g에는 비타민C가 약 13mg 들어있는데 이는 발아 전 콩에는 거의 없던 성분입니다. 비타민C는 단백질 합성과 콜라겐 생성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셋째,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합니다. 아스파라긴산은 피로회복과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는 아미노산입니다. 특히 암모니아 해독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넷째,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습니다. 콩나물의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 또한 배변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다섯째, 이소플라본이 들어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불리며 갱년기 증상 완화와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콩나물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입니다. 콩나물 한 봉지가 보통 1,000에서 1,500원 정도입니다. 이를 여러 끼에 나누어 드시면 하루 200-300원으로도 충분한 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같은 단백질을 다른 식품으로 섭취한다면 훨씬 비쌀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계란 하나가 300원이라면 콩나물로는 같은 비용으로 더 많은 양을 드실 수 있어요. 콩나물을 활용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콩나물국입니다. 멸치 육수에 콩나물을 넣고 끓이다가 된장이나 소금으로 간을 맞추면 됩니다. 마늘, 파, 고춧가루를 넣으면 더욱 맛있어집니다. 콩나물 무침도 좋습니다. 콩나물을 살짝 데친 후 참기름, 마늘, 소금으로 무치면 아삭하고 상큼한 반찬이 됩니다. 여기에 당근이나 시금치를 함께 넣으면 영양과 색깔이 더욱 풍부해집니다. 콩나물밥도 추천합니다. 쌀과 함께 콩나물을 넣고 밥을 지으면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고추장이나 참기름을 넣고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콩나물찜도 영양가 높은 요리입니다. 콩나물에 돼지고기나 두부를 함께 넣고 찜기에 쪄내면 부드럽고 담백한 요리가 됩니다. 간장 양념장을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콩나물 김치도 만들 수 있습니다. 콩나물을 데쳐서 김치 양념에 버무리면 아삭하고 새콤한 김치가 됩니다. 유산균도 얻을 수 있어서 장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콩나물의 또 다른 장점은 재배가 쉽다는 것입니다. 집에서도 간단히 기를 수 있어요. 콩을 하루 정도 불린 후 어둡고 습한 곳에서 3, 4일 정도 키우면 신선한 콩나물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콩나물을 드실 때도 주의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반드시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생콩나물에는 소화를 방해하는 성분이 있을 수 있고 세균 오염의 위험도 있습니다. 둘째, 콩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피하셔야 합니다. 콩나물도 콩에서 나온 것이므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셋째, 갑상선 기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콩류에 들어있는 고이트로겐 성분이 갑상선 호르몬 합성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넷째, 신선도를 확인하고 드셔야 합니다. 콩나물은 상하기 쉬운 식품이므로 구입 후 빨리 드시고 냉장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이자 마지막 단백질 식품은 바로 두부입니다. 두부는 이미 잘 알려진 단백질 식품이지만 시니어에게 특히 좋은 이유들이 있습니다. 두부 100g에는 단백질이 약 8에서 10g 들어있습니다. 이는 계란 1.5개 정도의 양이지만 두부의 단백질은 소화가 훨씬 쉽습니다. 콩을 가공하는 과정에서 단백질이 부드러워져서 위에 부담을 주지 않거든요. 두부의 가장 큰 특징은 완전 단백질에 가깝다는 것입니다. 콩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 중 메티오닌이 상대적으로 부족하지만 다른 아미노산은 충분합니다. 따라서 곡류와 함께 먹으면 완전 단백질이 됩니다. 두부의 단백질은 생물학적 이용률이 높습니다. 생물학적 이용률이란 섭취한 단백질이 실제로 몸에서 이용되는 비율을 말하는데 두부는 약 65% 정도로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두부의 또 다른 장점은 이소플라본입니다. 두부 100g에는 이소플라본이 약 20에서 30mg 들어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불리며 여러 건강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소플라본이 골세포를 활성화시켜 뼈 밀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본에서 실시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이소플라본을 꾸준히 섭취한 폐경 후 여성들의 골절 위험이 37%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둘째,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소플라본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도 콩 단백질 섭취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셋째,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이소플라본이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해서 안면홍조, 불면증, 우울감 등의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킵니다. 넷째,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이소플라본 섭취가 유방암, 전립선암, 대장암 등의 발생 위험을 낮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부에는 칼슘도 풍부합니다. 두부 100g에는 칼슘이 약 150mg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마그네슘도 들어있어서 칼슘 흡수를 도와줍니다. 레시틴도 주목할 만한 성분입니다. 레시틴은 뇌 건강에 좋은 성분으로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킵니다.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가격 면에서도 두부는 매우 경제적입니다. 두부 한 모가 보통 1,500원에서 2,500원 사이입니다. 이를 두세 끼에 나누어 드시면 하루 600에서 800원 정도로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같은 양의 단백질을 고기로 섭취한다면 3,000원 이상 들겠지만 두부로는 훨씬 저렴합니다. 또한 두부는 유통기한도 길고 냉장고에서 오래 보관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두부를 활용하는 방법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두부조림입니다. 두부를 도톰하게 썰어서 간장, 설탕, 마늘 등으로 졸여내면 맛있는 반찬이 됩니다. 마파두부도 인기 있는 요리입니다. 두부를 깍둑 썰기해서 고기와 함께 매콤하게 볶으면 단백질을 2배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부 스테이크로 만들어도 좋습니다. 두부를 두껍게 썰어서 팬에 구운 후 양념장을 얹으면 고급스러운 요리가 됩니다. 순두부찌개는 치아가 불편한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부드러운 순두부로 끓인 찌개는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두부 샐러드도 추천합니다. 부드러운 두부에 각종 채소를 넣고 드레싱을 뿌리면 건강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두부 스무디도 만들 수 있습니다. 연두부를 과일과 함께 믹서에 갈면 부드럽고 영양가 높은 음료가 됩니다. 하지만 두부를 드실 때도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조리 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부 자체는 혈당 지수가 낮지만 조리할 때 설탕이나 조청을 많이 넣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두부조림이나 두부강정 같은 요리는 당분 함량이 높아서 당뇨 환자들이 주의해야 합니다. 대신 간장이나 소금으로 간을 맞추시거나 나물처럼 무쳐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콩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피하셔야 합니다. 두부도 콩으로 만든 식품이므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셋째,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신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콩류에 들어있는 고이트로겐 성분이 갑상선 호르몬 합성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넷째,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부에는 칼륨이 들어있어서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부에 들어있는 비타민 K가 약물의 효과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세 가지 단백질 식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백질에도 궁합이 있다는 점입니다. 같은 단백질이라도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흡수율과 효과가 크게 달라집니다. 먼저 좋은 궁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멸치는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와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피망 같은 채소와 함께 드시면 철분 흡수도 높아지고 항산화 효과도 좋아집니다. 실제로 멸치볶음에 고추나 피망을 넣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비타민C가 멸치의 철분 흡수를 3배까지 높여줍니다. 또한 멸치는 마늘과도 궁합이 좋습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멸치의 비타민 B1 흡수를 도와주고 항균 효과도 높여줍니다. 콩나물은 마늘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콩나물의 비타민 B1 흡수를 도와줍니다. 실제로 콩나물국에 마늘을 넣는 이유가 바로 이런 영양학적 근거가 있었던 것입니다. 콩나물과 당근의 조합도 훌륭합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지용성 비타민이라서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되는데 콩나물나물에 참기름을 넣고 당근을 함께 무치면 영양 흡수가 극대화됩니다. 두부는 김치와 궁합이 좋습니다. 김치의 유산균이 두부의 소화를 도와주고 김치의 비타민C가 두부의 단백질 흡수를 높여줍니다. 김치찌개에 두부를 넣는 것이 단순히 맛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던 거죠. 두부와 미역의 조합도 좋습니다. 미역의 요오드 성분이 갑상선 기능을 도와주고 두부의 단백질과 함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두부와 버섯의 조합도 추천합니다. 버섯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이 면역력을 높여주고 두부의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면역세포 생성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두부와 시금치는 함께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수산 성분이 두부의 칼슘과 결합해서 수산칼슘을 만드는데 이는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멸치도 과도한 염분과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멸치 자체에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는데 여기에 짠 음식을 더하면 혈압에 부담이 됩니다. 콩나물과 찬 성질의 음식을 함께 먹는 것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콩나물 자체가 찬 성질이라서 여기에 냉면이나 냉국 같은 찬 음식을 더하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단백질을 더 효과적으로 흡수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식사 시간을 잘 조절하셔야 합니다. 단백질은 아침에 먹을 때 흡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밤에는 성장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어 단백질 합성이 떨어지지만 아침에는 신진대사가 활발해져서 먹은 단백질이 곧바로 근육으로 전환됩니다. 둘째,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우리 몸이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은 20에서 30g 정도입니다. 그 이상 먹으면 소변으로 배출되거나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따라서 하루 필요량을 3, 4끼에 나누어 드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아침 20g, 점심 25g, 저녁 20g, 간식 7g 이런 식으로 배분하시면 됩니다. 셋째, 운동과 함께 하세요. 특히 근력 운동을 한 후 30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합성률이 3배까지 증가합니다. 격렬한 운동이 아니라 간단한 스쿼트나 팔굽혀펴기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많은 수분이 필요하므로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비타민 D와 함께 섭취하세요. 비타민 D는 근육 합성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햇볕을 쬐거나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을 함께 드시면 단백질 효과가 배가 됩니다. 여섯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은 근육을 분해하는 작용을 합니다. 명상, 산책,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째, 충분한 잠을 주무세요. 잠을 자는 동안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근육이 만들어집니다. 하루 7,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여덟째, 금연과 금주를 하세요. 담배와 술은 단백질 흡수를 방해하고 근육 합성을 억제합니다. 이제 실제로 이 세 가지 단백질 식품을 활용한 일주일 식단을 제안해드리겠습니다. 월요일 아침에 멸치볶음과 현미밥, 점심에 콩나물국과 김치, 저녁에 두부조림. 화요일 아침에 콩나물나물과 흰밥, 점심에 멸치국수, 저녁에 마파두부. 수요일 아침에 두부 스크램블, 점심에 콩나물밥, 저녁에 멸치볶음. 목요일 아침에 멸치죽, 점심에 두부 샐러드, 저녁에 콩나물찜. 금요일 아침에 콩나물전, 점심에 멸치김밥, 저녁에 순두부찌개. 토요일 아침에 두부 스무디, 점심에 멸치볶음밥, 저녁에 콩나물무침. 일요일 아침에 멸치미역국, 점심에 두부덮밥, 저녁에 콩나물김치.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하면 질리지 않고 꾸준히 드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단백질 섭취는 하루아침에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최소 2-3개월은 꾸준히 드셔야 근육량 증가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80세, 90세가 되어도 적절한 영양 공급이 있으면 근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100세 이상 장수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을 연구한 결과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여러분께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30일 챌린지입니다. 한 달 동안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단백질 중 하나씩 매일 드셔보세요. 첫 주에는 적응 기간으로 하루에 한 가지씩만 드세요. 둘째 주부터는 두 가지를 조합해보세요. 셋째 주부터는 세 가지를 골고루 드세요. 넷째 주에는 자신만의 레시피를 개발해보세요. 처음에는 별 차이를 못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걷는 것이 수월해지고 계단 오르는 것이 편해지고 전반적으로 기운이 좋아질 것입니다. 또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도 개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면역력도 강해져서 감기에 덜 걸리고 걸려도 빨리 회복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근육은 언제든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 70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고 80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너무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보살펴주는 만큼 보답할 것입니다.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비싼 보충제나 특별한 운동도 필요 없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식탁 위에 마트 한 귀퉁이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30일 챌린지 도전 의사를 남겨주세요. 30일 챌린지 시작합니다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함께 건강해져요. 함께 젊어져요. 근육이 살면 인생이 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기원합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활기찬 하루 되세요.